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라서 여러분들에게 비트겟 사용하는 방법과 회원가입할 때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주시고 referral code 확인해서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해주시면 되겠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Verify 버튼 눌러서 한 번 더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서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 텐데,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신분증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업로드 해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고, 셀카 인증은 Enable Camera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비트겟 홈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두 인증 과정은 끝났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로 옮겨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네트워크는 TRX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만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 선택을 해주시고요. 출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여기에 복사했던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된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 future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설정을 해서 수량은 우측에 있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부터 설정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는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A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Shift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선물 매매에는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있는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 클릭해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마진 모드 우측에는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하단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평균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인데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full position TP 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면 새로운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손절가를 세팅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지정가로 종료해 주시거나 flash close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포지션이 종료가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flash close로 포지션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겟에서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고요. Future copy trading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카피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우선 이 트레이더들의 프로필을 살펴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해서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ROI와 수익률, 수익 금액 확인을 해주시고 오버뷰 우측에 오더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카피하는 방법은 상단에 원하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주시고 손절가 비율과 익절가 비율 설정해 주시고 maximum copy 부분에 자신의 자산 중에 얼마까지 한 포지션에 투자할지 최대 금액을 정해주시면 되겠고요. 레버리지는 바로 밑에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 레버리지 눌러주시게 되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Fixed leverage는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할 때 고정된 레버리지를 사용하시는 것이고 마지막에 있는 customize leverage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카피 트레이더들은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가 많기 때문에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